벤처기업 인증 아무나 받을 수 있을까요? 부동산 취득세, 법인세, 소득세, 자금 조달에 대한 해결사라는 내용을 오늘은 영상에 담았습니다. 어느 대표님은 이러한 고민을 해결했습니다. 경기 하남에 있는 폐기물 처리업을 20년을 하고 계신 대표님, 사업장 보유하고 있는데요. 신규 부지 70억 매입을 앞두고 세금 고민하다가 솔루션을 가지고 부동산 취득세 75% 감면 받으셨습니다. 경기 부천에서 광고업 3년차인 대표님, 부천에 20억 사업장 매입 예정인데 세금 부담 때문에 고민하셨습니다. 솔루션을 통해서 부동산 취득세 75% 감면 받으셨습니다. 부산 강서의 제조업으로 2년차이신 대표님, 운전자금 때문에 고민이 많으셨습니다. 솔루션을 통해서 정책자금 2억 원 조달 받으셨습니다. 수원의 서비스업으로 4년차이신 대표님, 법인세 1억 원으로 고민하셨습니다. 솔루션을 통해서 법인세 1억 원 감면 받으셨습니다. 오늘 솔루션은 벤처기업입니다. 벤처기업 유형은 4가지입니다. 벤처투자 유형, 연구개발 유형, 혁신성장 유형, 예비벤처 유형인데 이 중에서 혁신성장 유형이 85%로 가장 많습니다. 대부분의 대표님은 혁신성장 유형으로 벤처기업 인증을 받으시고 이런 솔루션으로 대표님의 고민을 해결하셨습니다. 벤처기업 인증 프로세스는 이렇습니다. 민간벤처위원회에서 45일 동안 벤처투자 유형을 뺀 나머지 유형은 45일이 소요됩니다. 대표님이 준비한 시간이 한 달 혹은 두 달 혹은 6개월일 수도 있고 최장 1년일 수도 있습니다. 그 기간을 합산해서 45일을 포함하면 대표님이 벤처 인증을 받을 수 있는 기간에 해당이 됩니다. 이렇게 벤처 인증은 변경이 됐습니다. 벤처 인증을 통해서 최종적으로 대표님이 받으실 인증서입니다. 이런 인증서 하나를 통해서 대표님이 부동산 취득세도, 법인세도, 혹은 소득세도, 혹은 자금 조달까지 이루어낼 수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정부의 국가 무상 지원 사업도 도전할 수 있습니다. 벤처기업 인증서 하나가 이렇게 커다란 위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벤처기업은 누구나 받을 수는 있습니다. 단 예외적으로 사행향락 사업은 예외입니다. 그러나 내가 사치향락 사업은 아닌데 벤처기업 인증을 받으셨어요. 그렇다면 벤처기업 인증을 받고 혜택을 다 받을 수 있을까요? 이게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차이가 있다는 것, 이게 오늘의 내용의 핵심입니다. 차이가 있다는 것 기억해 주세요.
왜 이런 차이가 있냐면 벤처기업 인증은 사행향락 사업은 만 뺀 나머지들은 다 인증을 받을 수 있는데 조건이 맞으면, 그러나 그렇다고 하더라도 결정적인 혜택을 받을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조세제한특례법, 간단히 줄여서 조특법 사항인데요. 조특법에 18가지 업종은 해당됩니다. 많은 18가지가 아닌 것은 해당이 안 됩니다. 요것이 있습니다. 자, 세부적으로 한번 볼까요? 광업 해당됩니다. 제조업 됩니다. 제조업과 유사한 사업도 됩니다. 위탁제조업까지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세 번째는 수도하수 폐기물 처리 원료 재생업까지 됩니다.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건데 네 번째 건설업이 된다는 거예요. 건설업이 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통신 판매업이 된다는 겁니다. 통신 판매업. 통신 판매업과 도소매업 다릅니다. 대표님 기업이 통신 판매업을 하고 있는데 만약에 도소매업으로 혹시 법인 등기부 등본에 혹시 사업자 등록증에 혹은 재무제표에 대표님은 도소매업으로 돼 있다면 해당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통신 판매업으로 대표님은 업종이 기재가 돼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물류산업, 일곱 번째 음식점업이라는 겁니다. 음식점업이 해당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놀랍죠? 물론 음식점, 1인이 음식점을 하는 경우는 벤처 인증 받기 쉽지 않겠죠. 그러나 프랜차이즈를 하거나 아니면 음식점이 대박 음식점이라 엄청난 크기의 음식점을 해서 메뉴도 개발한다든가 또는 직원도 직원의 서비스, 고객 서비스 이런 것들을 강력하게 하는 대박 음식점이 있죠. 그런 기업, 음식점 벤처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 기업이 만약에 부동산을 취득한다든가 혹은 법인세 부담이 커진다든가 한다면 세제 혜택 받을 수 있다는 이런 이야기입니다. 음식점업 주목해 주세요. 그리고 정보통신업, 뭐 기술력 있죠. 금융보험업. 그러나 금융보험업도 벤처를 받을 수 있습니다만 그중에서 금융보험업 중 정보통신을 활용해서 금융서비스를 제공하는 업종이라면 이러한 경우는 벤처도 받을 수 있고 벤처를 취득한 이후에 부동산 취득세, 법인세를 절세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요거 꼭 이런 차이들이 있습니다. 요거 기억해 주세요. 전문과학기술 서비스업이 있습니다. 엔지니어링 포함합니다. 그러나 변호사업, 변리사업, 법무사업, 공인회계사업 이런 업종들이 건축사 사무소업이 벤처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다 하더라도 이런 전문 자격사 업으로 하는 이런 자격사 업에 해당하는 업종은 벤처를 받는다 하더라도 혜택을 받을 수 없습니다. 혜택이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벤처는 돼도 혜택은 못 받는다. 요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11번째 볼까요? 뭐 사업시설 관리, 사업지원, 임대서비스업 중 아래 업종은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조경서비스업, 시설관리 서비스업, 사업지원 서비스업, 그 중에서 고용알선 인력공급업은 포함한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내용입니다. 이런 업종들이 있죠. 이런 업종이. 이제는 과거에는 직접 중견기업이나 이런 어떤 대기업에서 인력을 직접적으로 관리하면서 직접 고용해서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제는 인력 파견업이라든가 아니면 기술 서비스업이라든가 사업 서비스업 이런 것을 전문으로 하는 업종이 기업 규모가 커지면서 기술력이 높아지는 이런 기업들이 있습니다. 그런 기업들이 벤처를 받는다면 과연 내가 그런 경우 벤처를 받는다 하더라도 과연 어떤 세법적인 혜택을 받을 수 있을까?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요 해당하는 업종들은. 12번째, 사회복지 서비스업도 규모가 커지는 업종들이 있습니다. 그런 업종들도 산업군이 여러 가지 업종들이 변화되고 업태가 변화되고 산업의 어떤 패턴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런 업종이 벤처를 받고 나서 기업을 규모를 크게 해서 부동산을 취득한다든가 세금 부담이 커진다면 당연히 혜택 받을 수 있다는 이런 이야기입니다. 13번째, 예술이나 스포츠, 여가 관련한 서비스업이 1인으로 하는, 예를 든다면 1인 PT를 하는 경우가 있죠. 벤처 받기 힘들죠. 그러나 그런 PT를 인원을 사범이나 이러한 그 트레이너를 여러 명을 고용하고 심지어는 우리 회원들의 어떤 건강 관리라고 하는 것들을 AI가 한다든가 어떤 시스템적으로 하고 툴을 통해서 하고 전국의 프랜차이즈를 한다든가 이렇게 확대된다면 PT를 하는 그러한 그 헬스 클럽조차도 벤처를 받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 기업은 확장한다면 그렇게 해서 벤처를 받은 기업은 당연히 세제 혜택을 부동산 취득세, 법인세 감면을 받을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것들 꼭 기억해 주세요. PT만이 아니라 예술, 스포츠, 여가 관련 서비스업 다 확대되고 있습니다. 14번째, 협회단체 수리 기타 개인 서비스 업종 중 아래 업종, 이런 업종들이 있죠. 소비용품을 수리하기도 하고 이용, 미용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용, 미용업 중에서도 마찬가지로 규모를 키울 수가 있겠죠. 또 15번째, 직업기술 분야 교습하는 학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직업능력개발 훈련시설을 운영하는 사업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어떤 그냥 일반적인 분야보다는 기술 분야를, 직업 능력을 개발하는 이런 영역에 있는 어떤 학원 운영업도 벤처를 받을 수 있고, 그렇게 기업 규모를 키운다면 그런 기업이 부동산 취득세, 법인세 감면받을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16번째, 관광숙박업.
관광객 이용시설업도 벤처 받을 수 있고 그런 경우 벤처를 취득해서 내 사업장이 커다란 관광 숙박업, 예를 들어서 호텔이나 어떤 그에 준하는 관광 숙박업 시설이라고 한다면 그조차도 그렇게 해서 취득하는 그러한 부동산조차도 부동산 취득세 혹은 법인세를 감면받을 수 있다는 것 꼭 기억해 주세요. 업종이 늘어나고 산업군이 달라지기 때문에, 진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17번째, 노인복지시설을 운영하는 사업도 마찬가지로 벤처 취득이 가능하고요. 그런 경우 세제 혜택 볼 수 있습니다. 전시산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들어갑니다. 그냥 내가 벤처 받을 수 있을까 없을까부터 시작해서 만약에 내가 벤처 받을 수 있다면 내가 영위하는 사업의 대표님의 사업장이나 혹은 법인세를 어떻게 감면받을 수 있을까 뿐만 아니라 정부의 정책자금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오늘 이야기하는 이런 내용들은 정부가 육성하는 이런 사업군입니다. 다 매칭이 되겠죠. 그러나 똑같이 일치하지는 않습니다. 벤처기업 인증의 혜택들을 여러 가지가 있지만 오늘은 세제 혜택, 자금 조달 혜택, 이와 관련해서 대표님 내가 누가 어느 업종이 벤처 인증을 받을 수 있을까라고 하는 내용이 핵심 내용이고요. 그러나 조건을 구비한다면 그러나 충분하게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대표님도 벤처 취득하실 수 있습니다. 벤처 인증이 고민이신 대표님, 무료 진단 신청은 아래 설명문을 클릭해 주세요. 오늘 영상 고맙습니다.